하나님의 나라 그 남유다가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그리고 멸망의 현장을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그들을 평가하시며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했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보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리고 여론을 따랐고 많은 정치 세력가들의 주장을 따라서 결국은 결국은 애굽을 의지함을 통해서 바벨론에게 남유다는 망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십오 장 오늘 본문이 하나님의 나라 남유다가 망한 그 모든 내용의 결론 끝자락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망해버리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한 일 차 독자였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 칠십 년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오늘 이 성전의 붕괴와 또한 남아있는 자들의 모두 죽임을 당함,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다 또 본토에 남았던 자들이 애굽으로 도망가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무엇을 말해주기를, 무엇을 배우기를 원하고 계실까? 우리는 이 질문을 해야 됩니다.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런 슬픔의 현장들을 바라보면서 그가 기도하고, 또한 내일부터 살펴봐야 될 예레미야 애가라는 그 눈물의 시를 기록할 만큼 이 상황을 슬퍼했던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와 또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 백성들 속에 하나님은 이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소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지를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절망 가운데 발견하는 하나님의 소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 절망 가운데 보여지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성전 붕괴 가운데, 성벽 붕괴 가운데서도 남은 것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아, 느부갓네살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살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귀인의 집을 불살랐다. 이게 이제 자료 보면 하루 이틀 탄 게 아니죠. 오랫동안 불에 타면서 그 모든 것들이 불에 타 함락되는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 절 후반절에 보니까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다. 예루살렘 성벽까지 무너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보면 모든 것이 끝났다. 하나님의 나라가 끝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끔찍한 죄의 결과의 그 비참함을 지금 그들은 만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예언이었습니다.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예언대로 하나님을 떠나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며 여호와의 성전을 우상으로 바꿔냈던 그들의 결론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 망한다라고 말했던, 예언했던 선지자의 예언이 그대로 다 성취되는 현실을, 현장을 우리가 만나게 되죠.
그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 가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항복한 사람, 무리 중에 남은 자들은 모두 다 사로잡아 갔습니다. 어디로 사로잡아 갔습니까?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삼 절부터는 무엇입니까? 성전 모든 기구들을 가져갔다. 십삼 절 끝에 바벨론으로 가져갔다. 십사 절 끝에 다 가져갔으며 십오 절 끝에도 모두 가져갔으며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 기구의 논무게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모든 것을 가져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절망 가운데서도 발견하는 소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과 성전의 기구들을 어디 옮기십니까? 바벨론으로 옮기십니다. 사실 여러분, 이들은 하나님의 땅 안에 있다고 하지만 이 성전 기구들, 성전이 이미 뭐로 물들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로 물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남은 자들과 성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옮기셔서 나중에 포로 귀환 때가 되면 에스라서가 열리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당시에 왕이 모든 성전 기구를 다 가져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그걸 뭐 하셨습니까? 보호해 놓으셨습니다. 포로로 잡아갔던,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아, 잡아갔던 남은 자들을 하나님은 어디에서 보호하고 보존하셨습니까? 바벨론에서 보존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했던 칠십 년이 찼을 때 그들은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회복하시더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결국은 항복한 자들과 성전의 기구들을 모두 다 바벨론으로 옮기십니다. 여러분, 반대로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항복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 끝에 보니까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다. 성중에서 만난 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 이 성중에 숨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했던 것처럼 바벨론에게 항복한 사람은 살아남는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 부제사장, 성전 문지기 이 사람들이 다 뭐 했다는 거예요? 숨어 있었다는 거예요. 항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리블라에서 다 쳐 죽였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항복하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지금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하여 다루시고 그들을 징계하시는 그 여정 가운데 그 여정조차도 순복하며 갔던 그들은 남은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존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뜻에 항거했던 자들은 모두 다 쳐 죽임을 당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가 있는, 잡혀가 있는 그 백성들이 이 본문을 읽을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다가 옮겨 놓으셨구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이 다 이루어졌죠. 바벨론이 승리한다는 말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칠십 년이 차면 너희들 돌아갈 것이다. 반드시 회복될 것이다. 결국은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무엇이? 약속이, 약속이. 하나님의 그 약속이 그들에게는 소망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남은 자들과 이 성전의 모든 기명들을 어디에서? 바벨론에서 보존해 내십니다. 두 번째 소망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부터 나타나는 본토 가운데 남겨진 불순종하는 자들 가운데 그들과 함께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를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나오는 내용 가운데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아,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그 가나안 땅, 이스라엘 땅을 다스릴 자를 그달리아라는 그 총독을 세워서 관할하게 합니다. 그럴 때 남은 자들 중에 지휘자였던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이 그달리아를 어떻게 합니까? 죽여버리죠. 바벨론의 왕이 세운 그달리아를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었던 정치 세력가들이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여기를 죽이고 어떻게 생각했는가? 여기를 죽이고 아마 그들이 그 그달리아를 죽이면서 그들은 뭔가 다시금 반바벨론의 어떠한 상황들을 만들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중심으로 해서 총독, 황제가 세웠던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던 그달리아를 죽였습니다. 죽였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이 생깁니까? 어떤 상황이 생깁니까? 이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이 군대 장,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뭐 했단 말이에요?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그달리아도 남아있는 이 이스마엘과 정치 세력들과 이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십사 절 후반절에 보면 너희들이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는 평안하리라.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이게 누구의 메시지와 동일했습니까? 예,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와 동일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끝까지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며 그 아, 그달리아를 쳐 죽이는 상황 가운데, 그 가운데 쳐 죽이고 나니까 여러분 누가 두려워요? 바벨론이 두려워요. 그죠? 쳐 죽이고 나니까 바벨론이 두려운 거예요. 그들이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도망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예레미야서를 살펴보면 이 애굽으로 도망가는, 애굽으로 두려, 갈, 바벨론 사람이 두려워 도망가고 있는 그들을 누가 뒤따라갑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뒤따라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누구를 따라 보냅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를 따라, 딸려 보냅니다. 아, 정말 말 듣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본토에 남아있던 세력, 그 세력들까지도 하나님이 포기하십니까? 포기하지 않습니까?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소망의 흔적들입니다. 마지막 가장 강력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이십칠 절부터 나오는 한 이야기입니다. 유다왕 요야긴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요야긴이 포로로 잡혀갈 때 이미 다니엘, 에스겔, 다니엘도 잡혀가 있었고 에스겔도 잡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앞에 이 팔 절부터 나오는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자들이 잡혀가게 되면 이제 세 번째 포로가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거죠. 이 차 포로 때 잡혀온 사람이 요야긴 왕이었습니다. 그 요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삼십칠 년, 곧 바벨론 왕 에월므로닥이 즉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로 요야긴이 옥에서 풀려나서 그 머리를 들게 되는, 그러니까 죄인의 신분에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땅의 왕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해주는 듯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그가 지위가 회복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쓸 것과 양식을 공급했는데 그 양식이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여러분, 요야긴이 바벨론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왕족이죠. 유다의 왕족입니다. 유다의 왕족이 살아있어야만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윗의 언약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다윗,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 누가 등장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라서에 가면 스룹바벨이 아마 이 요야긴의 후손이다라고 대부분 학자들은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긴이 살아있음을 통하여서 유다의 다윗의 후손의 씨가 보존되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국은 하나님은 오늘 정리를 하면 무엇입니까? 바벨론에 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남은 자들과 그 성전의 모든 기명들을 그리고 다윗의 후손을 어디에 옮기세요? 바벨론에 옮기세요. 바벨론에 옮기셔서 그들을 보존하십니다. 이걸 여러분 신약에 그대로 적용해 볼까요? 여러분 교회를 어디에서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은 교회를 어디에 세웠습니까? 바벨론에 있는 교회들아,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 속에 있습니다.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교회를 보존하십니다. 교회를 산 속에 그렇게 집어넣어서 세상과 접촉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과 같은 이 세상 가운데 남겨놓으셔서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보존하시고 주님의 성전들로 저와 여러분을 보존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이 마음이에요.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이러한 절망 같은 상황이 생깁니다. 질병도 생기고 갈등도 생기고 삶의 아픔도 생깁니다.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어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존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흔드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우리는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의 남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없는 우상 숭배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 남유다를 하나님이 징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징계의 현실이 펼쳐집니다. 징계의 현실이 너무나 아픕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슬프고 또 슬픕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는 않으십니다. 그들을 바벨론에 옮기셨고 바벨론에서 그들을 남겨두셨습니다. 말을 듣지 않고 애굽으로 도망가는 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함께 동행하게 하십니다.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열심에 매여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상황이 우리의 삶 가운데 현실이 찾아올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시고 남은 자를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예수그이름교회 모든 믿음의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난당하는 우리의 믿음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눈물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든든한 믿음을 부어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